조용한 주행. 그 비밀은 바로 스폰지 타이어. 콘티넨탈 ProContact RX. 정숙한 승차감의 이유 지금 알려드립니다. 이 타이어에는 흡음 스폰지가 들어가요. 타이어 안쪽에 스폰지 폼이 붙어 있어서 도로 소음과 진동을 흡수합니다. 그 결과 소음이 최대 약 구 데시벨 줄어요. 실내가 훨씬 조용해지고 승차감이 부드러워집니다. 스폰지 없는 타이어로 바꾸니까 갑자기 시끄러워졌어요. 소음이 줄면 운전할 때 피로감이 확 줄어요. 정숙성, 부드러운 승차감, 만족도 up. 특히 장거리 주행에서 차이가 확실합니다. 스폰지가 들어가도 강도나 접지력은 그대로, 배수 성능, 안정성 모두 유지됩니다. 온도 변화에도 변형이 거의 없어 안정적이에요. 단, ProContact RX 모델에 스폰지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일부 규격만 흡음재 적용으로 표시돼요. 구매 전 꼭 확인하세요. 정리하자면 스폰지 타이어는 소음을 줄이고 승차감을 높여주는 기술입니다. 완벽한 방음은 아니지만 조용한 주행을 원한다면 확실히 체감할 수 있습니다. 콘티넨탈타이어 ProContact RX. 정숙한 드라이브의 시작. 일산 파주타이어 전문점 타이어톡과 함께하세요.